셀프로 했다가 씨 진짜 울기만 하면 다행이지. 진짜 병원 가야 돼요, 여러분. Sis. 아, 정말로 아니야. 뭐 오니기리 김밥도 있고 <laughs> 얇은 그 김치볶음밥 밥용 김밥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무늬가 이렇게 있어. <laughs> 무슨 여러분들 브라질리언 왁싱 해보셨어요? 눈썹 칼로 밀면 안 돼. 절대. 눈썹 칼로 밀었다가 삼 일 후에 삼 보 일 팅 되는 거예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눈썹 칼 절대 안 돼요. 저 진짜 눈썹 칼로 밀었다가 일상생활 못했어요. 근데 셀프로 하면 무서워서 어떡해. 여기 이제 몇 분 이제 셀프로 하신다는 분들 계시는데 여러분들 이거 초보시면은 절대 셀프로 하시면 안 돼요. 특히 브라질리언 왁싱 뭣도 모르고 셀프로 했다가는 진심 산부인과 가요. 어? 진짜 응급실 실려간다, 여러분 sis. 오케이? 그러니까 처음 하실 때는 절대 셀프로 그냥 할 생각하지 마. 어? 최소 내가 눈치가 좀 있고 약간 좀 빨리빨리 이런 거 저기 뭐지 캐치한다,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그런 스타일이면 한 그래도 다섯 번은 받아봐야 돼. 어? 셀프로 했다가 <laughs> 씨 진짜 울기만 하면 다행이지. 진짜 병원 가야 돼요, 여러분 sis. 아, 정말로 아니야. 브라질리언 왁싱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왁스가 있어. 따뜻한 왁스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언니가 그 샵 같은 데 가면은 이제 해주시는 전문가분이시죠, 그분들은. 그거를 이제 나무 스틱에 이렇게 왁스 액체를 이렇게 거시기에다가 이렇게 착착 바른 다음에 착착 뜯어. 어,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브라질리언 왁싱하면 다시 날 때 많이 안 숭한가요? 뭐 그렇게 숭하진 않아요. 그 왜 알죠? 여기 <laughs> 남자들 여기 턱수염 나는 듯이. 근데 이게, 이게 브라질리언 왁싱이 계속 받으면 확실히 약간 뭔가 나는 게 느려지고 털도 좀 얇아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애 낳는 것보다 더 알, 아플까요? 애를 제가 아직 안 낳아봐가지고 그거는 제가 비교를 못 하겠는데 꽤 아파요. 어머, 저 지금 왁싱기 켜고 <laughs> 브라질리언 하려고 예열 중이에요. 어머, 지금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시려고 왁싱기 따뜻하게 데펴놓고 <laughs> 하이 탈의 하시고 거울 앞에서 썸머니 라이브 여기다 켜놓고 왁싱이 다 준비가 됐나? 이렇게 슬슬 저어보면서 떠보면서 농도 이렇게 보면서 어머나, 썸머님도 브라질리언 왁싱 얘기를 하시네. 그래서 착착. 아, 상상돼. 착착은 왜 하냐고? 이렇게 착착 해줘야 돼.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. 특히 셀프로 할 때 스피드가 생명이에요. 착착. 알죠, 알지. 제가 처음에 브라질리언 왁싱에 대해서 들은 거는 한 이십 대 초, 초반쯤에 아는 언니가 출산을 하는데 이제 출산이 임박했는데 그 산부인과에서 제모를 해야 된다고 하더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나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. 뭐 애를 낳을 때 뭐 제모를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아무튼 뭐 그런 거 자체가 있다는 걸 몰랐어요. 그래서 내가 막 언니한테 어떡해 언니, 그러면 그 사람들 앞에서 그거를 저식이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언니가 뭐 애도 낳는데 뭐 그거 못 하겠냐. 근데 이제 언니는 그, 그 병원에서도 그런 걸 해준대요. 근데 언니는 이제 그 전문 샵으로 가시기로 선택하신 거야. 그래가지고 언니가 거기 갔는데 아, 애 낳기 전에 왁싱하고 가면 편하긴 하대. 아, 그러니까 필수는 아닌가 봐. 선택인가? 아무튼 뭐 그렇게 권했대.
언니가 많이 <laughs> 어, 포레스트였나? 아무튼 어, 그 언니는 그러던데 병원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다고. 이제 언니가 전문 샵에 가가지고 갔다가 와서 이제 거시기 하고 왔는데 이제 언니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별게 다. 나도 그거 처음 가봤는데 샵에 갔는데 자기도 처음 봤다면서 거기 막 무슨 별 모양도 있고 어? 하트 모양도 있고 <laughs> 굉장히 여러 가지 무늬가 막 있었다고 그러고 내가 나는 그걸 이제 처음 들었을 때는 너무 막 이제 신세계였어요. 너무너무 궁금하더라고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내, 나는 뭐 출산을 할 게 아니니까 필요하다고 뭐 생각도 못했고 이제 나한테 그거는 약간 아, 출산을 하기 전에 하는 거라는 이제 생각이 있었어. 그때 당시에는 막 이런 브라질 왁싱 지금 보니까 봐봐. 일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었는데 봐봐. 일 년 지난데. 여러분 지금 하신다는 분 중에 일 년 전에도 하신 분들 있어요? 지금 일 년 만에 되게 많아진 거야. 이 브라질리언 왁싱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. 그래서 작년에 내가 얘기했을 때만 해도 안 해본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거든. 어, 화살표도 있어요, 여러분. 화살표도 있고 번개무늬도 있어. 마치 해리포터 그 이거 번개무늬처럼 번개무늬도 있어요. <laughs> 해리포터가 볼드모트에게 마법으로 여기를 반사시켰다면 이제 왁싱샵 가면은 저기 소중이로 뭐 전체적으로 다 제모를 하는 것도 있지만 뭐 오니기리 김밥도 있고 <laughs> 얇은 그 김치볶음밥 밥용 김밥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무늬가 이렇게 있어. <laughs> 무슨 말인지 알지? 큰 거, 작은 거, 뭐 얇은 거. 진짜야. 진짜 내가 이 없는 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있어요. 그것도 있어요. 턱수염, 아, 콧수염 무늬 이런 것도 있어. 실제로 한국엔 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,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진짜 근데 고수의 고수샵만 할 수 있는 거야. 왜냐면 보통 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각이라서 왁스를 일자로 쫙쫙 바른 다음에 쫙 뜯어내면 되는데 이거 콧수염은, 콧수염은 곡선이에요. 이거 보통 스킬이 아니야. 근데 나도 그거 상 생각을 해봤거든. 도대체 이 콧수염은 어떻게 만드는 걸까? 뭔지 알지? 이렇게 mustache 이렇게 하는 거. 어떻게 하는 걸까? 내 생각에는 스틱을 얇은 걸 써가지고 일단 그 주변을 좀 따는 것 같아. 그 외곽선을. 브라질리언 왁싱 해본 사람은 뭔 말인지 알 거야. 알지? 그 스틱이, 나무 스틱이 두꺼운 거 있고 넓은 부위 바르는 이거 있고 약간 얇은 스틱 있잖아. 얇은 걸로 이렇게 외곽선을 좀 딴 다음에 나머지는 다 이렇게 저기 쳐버리는 것 같아. 뭔지 알지? 알지? 받아본 사람은 뭔 말하는지 알지? 아, 저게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. 못하는 거 빼고 다 할 수 있어. 어, 도안 뭐 내 얼굴 초상화까지 뭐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. 아니 이거는 농담이고, 아니 진짜로 그것도 있다니까. 화살표도 있고. 도대체 화살표는 왜 남기는 거야? <laughs> 뭐 잘 안 보일까 봐? 어? 여기 제 소중이는 여기입니다, 여러분. 여기 저기 아니고 여기입니다. 항상 그 화살표는 밑쪽을 향해 있더라고. 뭐야 이게? 한눈 팔지 말라고. 바로 여기라고. 저기 아니고 여기라고.
It's not over there, right here.
이러면서 무슨 약간 모델하우스 모델하우스 보러 갈 때 여기로 오시면 주공 삼 차 이 단지 모델하우스 있습니다. 이것처럼 어, 친절한 화살표도 아무튼 있어. 아, 진짜 있어, 이런 게. 신세계죠. 그래서 이제 나는 어쨌든 그런 걸로 알고 있다가 이제 내 친구가 이제 내 아는 친구가 이제 유럽에서 유학을 하고 갔다 왔는데 걔는 자기 되게 오랫동안 저기 왁싱을 받았대. 자기도 이제 유학 가서 주변에서 하도 많이 하길래 자기도 이제 궁금해서 했대, 했대요. 그리고 뭐 이제 남자친구도 있었는데 남자친구도 뭐 굉장히 이제 당황했다는 거야. 남자친구도 이제 그쪽 현지인이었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주변의 여자친구들도 이제 대부분 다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는다고 하길래 어, 뭐 내 생각에는 그거 한 이십 퍼센트, 남자친구가 깜짝 놀래가지고 남자친구를 진정시켜주기 위한 건 팔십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친구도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으러 갔다는 거예요. 그게 이제 몇 년 전이었고 이제 걔가 이제 한국에 와서도 계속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몰랐지. 그거 얘기한 게 아니라 뭐 나랑 언제 뭐 만나기로 했는데 그 자기 브라질리언 왁싱 받으니까 그 샵 근처에서 보자, 아니면 샵에서 만나지. 이래서 브라질리언 왁싱을 왜 받지? 얘가 <laughs> 출산을 하는 것도 아닌데 하고 이제 의아했었는데 내가 왜 받냐고 물어보니까 그게 한 번 하면은 이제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자기도 처, 아니 애초에 자기도 안 했으면은 몰랐을 텐데 제가 한 번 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아서 끊을 수가 있대요. 한 번 하면 이렇게 끊을 수가 없대요. 어, 버터 뒤에서 식빵 굽네. 근데 내가 작년에 라이브에서는 제가 말을 실수를 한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작년에 라이브에서는 아, 이게 위생에 훨씬 좋다고 나는 생각했어. 그 정말 위생상으로도 너무 좋고 그날일 때도 너무 깔끔하고 막 냄새도 절대 안 나고 그냥 위생상으로 너무 좋고, 왜냐면 길다란 것들이 이제 없어지니까 뭔가 뭐 이물질이 묻을 일도 없고 아무래도 시원시원하고 하니까 좀 더 깔끔할 거라고 나는 생각했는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도 물어봐서 브라질리언 왁싱 왜 하냐고 물어보셔서, 근데 위생상으로는 밝혀진 바가 없대. 털이 있다고 위생이 더 비위생적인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마이라미님 맞아요. 근데 그때 작년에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 근데 내가 알아봤어. 이번에 여러분들한테는 어, 좀 더 정확하게 <laughs> 알려주기 위해서 네, 이렇게 어젯밤에 잠도 안 오고 도대체 얼마나 많은 여성들이 거시기 털을 제모하는지 어, 와 함께 이 헬스닷컴 <laughs> 원문으로다가 어제 내가 조사를 좀 해봤거든. 기사에서도 여러 가지 이유로 남자 여자가 그 왁싱을 받거나 아니면 그 거시기 털을 정리를 한다고 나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위생이라고 했는데 그 전문가 말로는 털이 없다고 위생에 더 좋은 것은 아니다. 털이 있다고 더 비위생적인 건 아니다라고 전문가분이 얘기하셨어요. 다만 그 너무 포레스트이신 분들, 응? 너무 길거나 이게 헤어 길이가 너무 길거나 너무 이렇게 무성하면 그 이물질이 묻을 수 있고 제대로 닦는다고 해도 이물질이 묻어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나을 수 있지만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뭐 굳이 하지 않아도 위생에 막 엄청나게 더 좋아지고 이런 건 아니래요. 근데 나는 그냥 그렇게 느-, 나는 근데 느끼기에 훨씬 더 깔끔하고, 그쵸? 어, 맞아. 루나님처럼 냄새 덜 나고 습진 안 생기고 너무 좋음, 깔끔. 맞아. 나도 이렇게 했거든. 되게 뽀송한 느낌? 느낌 자체가 습하지 않잖아. 특히 이런 여름에. 그래서 꼭 비키니 라인이 아니더라도 모르겠어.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 있, 또 있겠지만 한번 해보시면은 진짜 너무 가볍고 너무 좋더라고 나는. 어, 이게 굉장히 좀 충격적인, 충격적이라고 해야 되나? 놀라운 결과, 연구 결과 중에 미국에서 일단 그리고 삼천삼백십육 명의 여성을 그 조사를 해봤는데 팔십사 퍼센트의 여성이 가위든지 뭐 면도기든지 왁싱이든지 뭐 트위저로든지 어떻게든 그 소중이 부분을 관리를 했다는 게 팔십사 퍼센트였고, 그 중에 육십이 퍼센트는 아예 진짜 완전 제모를 해본 그 경험이 있다. 오직 삼 퍼센트의 여성만이 한 번도 관리를 해본 적이 없다고 이야기했대. 그리고 사, 거의 열 명 중에 네 명의 남성들도 거시기, 저기 소중이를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약간 좀 문화적으로도 다른 부분이야. 어, 이 이제 이 헬스닷컴에서 이제 나라별로 이제 조사한 것도 있었는데, 확실히 일본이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 이제 나라별로 무슨 스물일곱 개 국가에 대한 그 왁싱에 관한 이 문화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쓴 또 글이 있었는데, 거기서도 보면 이제 일본이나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쪽 그 소중이를 관리를 잘 하지 않는 거예요. 다른 나라에 비해서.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뭐 달라졌을지도 모르겠는데, 뭐 그때 당시 이제 기사에는 이제 겨드랑이 털도 이제 어 잘 이제 관리하지 않는 걸로 이제 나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유럽이나 뭐 독일에서 되게 많이 한다 그러고, 그래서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, 뭐 위생적인 면에서 더 낫다고 생각해서 하는 사람, 그리고 이제 상대방 서로의 더 원활한 <laughs> 것이기를 위해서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옷 입었을 때 이제 여름 같은 때 여러분들 이제 비키니 같은 거 많이 입는데 거기서 저기야 알지? 면도기 같은 걸로 하잖아요, 여러분. 비키니 입잖아. 뭐 첫날 뭐 이튿날은 괜찮겠지. 근데 이게 털이 여러분들 이제 보면요, 이게 그냥 일자가 아니라 특히나 거시기 소중이 털은 약간 이렇게 모가 이렇게 일자가 아니라 이렇게 굵기가 얇았다가 기, <laughs> 굵었다가, 아, 뭔지 알잖아. 나만 있니? 여러분도 있으니까. 응꾸도 하지. 이따 내가 다 얘기해줄게. 모가 하나만 딱 놓고 보면 되게 이렇게 다양한 모양으로 되어 있다가 마지막에 끝에서는 굉장히 얇게 이렇게 빠져요. 근데 왁싱을 하면 아예 이걸 뿌리부터 다 뽑아내는 거니까 날 때도 옛날처럼 그렇게 얇게 난단 말이야. 근데 면도기로 해, 밀어버리면요, 아까 눈썹 칼 얘기하셨는데 눈썹 칼이나 면도기 칼로 단면으로 밀어버리면 이렇게 막 단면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냥 위에서 뚝 끊긴 거잖아. 그러니까 어때요? 다시 나, 나기도 되게 금방 나고 뿌리는 그대로 안에 있으니까 날 때 되게 두껍게 단면으로 일자로 이렇게 딱 나. 이렇게 끝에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부분이 없잖아. 끝에만 이렇게 딱 나니까 그래서 더 저기 삼보 일팅이 되는 거야. 이게 날 때 막 삐집고 막 나오니까 굵은 게. 여기다가 비키니 때문에 입었는데 만약에 뭐 하루 이틀 막 빨 맨날 맨날 하면 모르지만 뭐 금방 또 나버렸어. 굵게 나버렸어. 그러면은 이게 진짜 삐집고 나올 수 있다니까. 뚫고 나올 수 있어. 진짜 단면이 단면이 그렇게 면도칼로 잘려버리면.
근데 저기 뭐지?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면 나도 그렇게 단면처럼 나지 않기 때문에 막 뚫고 나오진 않거든. 비키니는 아마 소중이 부분은 하고 위에는 안 하는 거 아닐까요?
어?
뭔 소리야? 뭐지? 소중이 부분 왁싱은 밑에는 무조건 다 하는 거야. 위에 무늬는 선택. 다 날릴 건지 오니길이든지 뭔지 그거는 선택인데 밑에는 다야. 그래서 면도로 하면은 오히려 면도기로 하는 게 나는 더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물론 뭐 위에는 뭐 어떻게 하겠는데 안에는 되게 연한 살인데 조심해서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진짜로 이거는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들어. 오히려 그 혼자 셀프 브라질리언 왁싱 못지않게 그 셀프로 브라질리언 왁싱 하는 거는 방법만 알면은 솔직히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. 근데 면도는 내가 아무리 고수가 돼도 이게 살이 뭐 이런 데 같지가 않잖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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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탁 되는 이런 살이 아니잖아요. 연한 살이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되고, 난 진짜 비추해요, 면도는. 음. 어, 속옷 다 뚫고 나오고 삼보 일팅 되고 아무튼 생활에 이만저만 불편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눈물 찔끔찔끔 하면서도 저기 왁싱 받으러 가는 거거든요. 내 친구가 너무 막 좋다고 해가지고 그럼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야. 이제 혼자 갔으면 절대 못했을 거야. 내 저기 성격상 어, 나도 너무 막 민망하기 때문에 못했을 텐데 이제 그 친구랑 같이 갔어요. 그래서 준비되셨어요? 네. 이제 문을 딱 열고 이제 들어오시더라.